여보세요 누나.
어,
다름이 아니고 주변에 현홍이 형 여자 좀 소개시켜 주시면. 아니 아니,
이런 걸로 전화하지 말아줘, 제발.
아니 여자 소개가 아니고 몰카 좀 할 사람이 있어요?
어, 몰카는 있지.
아, 몰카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하면은 현홍이 형이 안 믿으니까 그 현홍이 형한테 소개팅 한번 해보라고 말 좀 해주세요.
어, 어, 알겠어, 알겠어.
예.
내가 전화해보고 얘기해줄게.
예. 아, 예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예.
어.
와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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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아니 그냥 이거 카메라 왜 켰어?
그냥.
어, 그냥 했지. 아니 요즘 현홍이 형이 너무 꿀을 빠는 것 같아가지고 몰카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. 이유는 뭐냐? 그냥 그냥 그 형도 우리한테 장난치고 나서 뭐라 그래? 어, 그냥 했다고 하잖아. 우리도 그냥 하면 안 돼?
뭐해, 와서 핸드폰만 하고 있어, 이 형은. 아, 현홍이 형. 이거 우리 티셔츠 이거 협찬 들어왔거든? 내일 영상 찍어야 되니까 이거 내일 입고 와.
아, 내일 입고 와 그거.
나 내일 약속 있는데? 아, 입고 갔다 오면 되지.
사이즈 맞을 거야.
혹시 보아 씨 맞으세요?
어, 네, 맞아요.
아니, 맞아요.
안녕하세요.
좀 늦었습니다. 말씀 많이 늘었습니다.
많이 들었어요?
네, 그냥 조금 많이 어색하네요.
제가 낯을 가려가지고, 네.
아, 아, 그래서 저도 저도 낯가리는 편이에요.
이제 이야기 들어보니까 친구들 중에 제 이상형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
네. 저 이상형이라고 하면 많진 않은데 조금 있더라고요. 이렇게 간혹 가다가. 네.
그럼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?
유튜브 하고 있습니다.
아, 제가 잘은 몰라가지고, 네, 어떤 거,
아, 유튜브 안 보세요? 저는 개그 유머 쪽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.
제가 재밌는 사람 되게 좋아해가지고.
아, 저도 재밌는 거 좋아해주는 사람을 좋아하긴 합니다. 네.
아, 진짜요? 어, 딱인데, 저랑?
네, 좀, 좀,
끝나고 혹시 밥 드실래요?
밥이요?
네.
팔짱 불안마! 밥 먹고 영화까지 얹혀서 더블로 갑시다.
아, 진짜요?
네, 더블로. 어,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저는 스물여섯이요.
아, 스물여섯.
몇 살 차이예요?
다섯 살 차이로는 그 궁합도 안 본다는 말이 있긴 한데, 삼, 삼십 대 그냥 입문했습니다, 입문.
삼십 대? 아, 저 삼십 대를 더 좋아해요.
입문했다고.
이십 대는 너무 어린 것 같아가지고. 네, 삼십 대 오빠니까 제가 오빠라고 불러도 좋아요.
그, 그 편하게 말 같이 노는 걸로 하자, 좋아요. <clears throat> 어, 빨리 나가는 걸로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내가 빨리 먹을게, 커피를.
아빠!
아. 어? 나?
이 아줌마 누구야?
야, 야, 뭐, 뭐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아줌마라니, 왜 그래? 나 너희 아빠 아니야? 빨리 가. 너, 뭐, 뭐, 왜 그래?
아빠 옷이랑 내 옷이랑 똑같잖아. 이 되게 귀여운잖아.
너 무슨 소리야? 너 누구야? 아니, 그게 아니라 나는 이게 뭐냐면 그 홍보하는 옷 이거 협찬받은 거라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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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니.
엄마가 빨리 오래.
아니 엄마가 어딨어 지금. 난 결혼 안 했는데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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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 왜 너 왜 그래? 계속 가. 왜, 왜, 왜 이러는 거야? 야, 야! 누군지 말도 안... 아 진짜 그런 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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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오빠, 결혼했어요?
어? 아 결혼 아 결혼 진짜 안 했어. 누군지 모르는데 그냥 온 거야 진짜. 아까 그 옷은 그냥 저 애기가 왜 나랑 그 옷 똑같이 입었는지도 나는 잘 모르겠어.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내가 저 애기를 처음 보고 아무것도 몰라 나는.
황서방,
네? 누구?
여기서 뭐 하는 건가?
아니 누구?
아니 오늘 미팅 있다고 나간 게 고작 여자는 소개팅이야?
아니 아니 누구세요? 왜, 왜, 왜 그러세요 갑자기?
아직도 우리 딸한테 용돈 받았을 주제에.
아니 제가 누구한테 용돈을 받아요? 저 용돈 안 받아요. 그리고 누구 뭐, 우리 딸이 누구예요? 근데 왜 그러십니까? 진짜 모르겠거든.
황서방!
아니 아니
아 실망했어!
아니 아저씨!
에이!
아니 정말 아니 나 뭐 알지도 못하고 나 진짜 결혼 안 했어. 정말로. 뭐 어디 동, 동사무소 가볼까? 왜 이러냐? 아 진짜.
근데 상황이 말도 안 되잖아요.
아니 나도 정말 말이 안 돼. 진짜 믿어줘. 정말이야.
한 번만 믿어드리고 좀 마저 마셔.
그래 그래. 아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진짜. 아 미치겠네. 믿, 믿어준다니까 나도 진짜.
형부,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이제는 진짜 안. 누구세요?
미쳤어? 언니랑 두고 뭐 하는 거야?
아니 언니가 또 누군데 뭘 언니를 저한테 와서 찾는 거예요. 또.
미쳤어? 언니랑 두고 뭐 하는 거야? 나쁜 놈.
아
진짜 성공하다.
아니
언니한테 말할 테니까 이것만 준비라.
뭐야 진짜.
아까 아니라고 했는데 뭐 자기를 편해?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 나도 어이가 없어 지금.
저는 진짜 이상형이라고 해서 진짜 좋았는데 상처만 받고 가는 것 같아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상처는 내가 받았어 지금. 너가.
와 대박이다. 아니 잠깐만, 아니 내가 아는 분한테 상처를 줘?
에이 진짜. 에이. 그래 이 미친놈들이 왜 안 나오나 했다.
좋았지?
제 이상형이었어요.
뻥이잖아. 어차피 다 뻥이잖아 이거.
아 근데 진짜 유부남 맞거든요.
뭘 유부남이냐고.
아, 진짜요?
아니 어차피 내 이상형 아니죠. 그래 나 유부남이야. 근데 이거 왜 한 거야? 나 뭐 니한테 뭐 잘못했냐?
아니 그냥 한 거야. 아니 요새 꿀 너무 많이 빨았어.
그리고 요즘 아무것도 안 했어.
우리만 그런 거 아니 이간질을 너무 많이 시켜.
근데 내가 물을 좀 많이 맞았어.
다 젖었어 지금.
다 아는 사람들이네. 애기부터 저기 아까 선생님하고 그 여자까지.
아 실망했어!
아니 다 아는 사람이고 다 다 아는 사람이죠.
여기도 다 아는 사람이고. 그러면 그분이 나한테 물 뿌려서 나를 물 뿌렸으니까 당신이 저거 물 받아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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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